미국 철강의 상징 USSteel이 일본 기업의 통째로 넘어갔습니다. 세계 산업 질서를 뒤흔든 이 반전, 누가 만들었을까요? JAPAN INSIGHT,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일재단에서 자문교수를 맡고 있고요. 한국외대에서 일본 경제를 가르치고 또 연구하고 있는 이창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충격적인 뉴스가 하나 터졌습니다. 미국 철강의 자존심 USSteel이 일본 제철에 인수된 것인데요.
当社が US スチールのすべての株式を取得して、パートナーシップが実現をいたしました。
그 금액만 무려 백사십일억 달러, 약 이십조 원에 달합니다. 천구백일 년 제이피 모건과 카네기가 만든 전설의 철강사, 한때 세계 시총 일 위를 기록했던 미국의 상징이 일본 기업의 손에 넘어갔다는 사실은 단순한 인수를 넘어 세계 철강 판도를 뒤흔드는 사건이었습니다. 심지어 미국 정부가 보유한 황금주, 골든 쉐어만 남기고 나머지 지분은 전부 넘긴 상황에서 미국이 이걸 허락했다고? 일본 기업이 어떻게 이런 인수를 해냈지? 라는 반응이 나올 정도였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기업 인수가 아니었습니다. 세계 철강 산업의 지형을 다시 짜는 시그널이자 일본 제철이 다시 한번 세계 철강 일 위의 왕좌를 노린다는 신호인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일본 제철은 세계 철강 일 위 기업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의 고도 경제 성장을 이끌면서 전 세계 제철소가 벤치마킹할 정도로 기술력도 위상도 대단했죠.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일본이 장기 불황에 빠지면서 상황이 달라집니다. 한때 한국의 포스코가 일 위를 차지한 적도 있었고요. 현재는 중국의 철강 회사들이 무섭게 치고 올라와서 이 철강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랬던 일본 제철이 재기를 위해 선택한 카드가 바로 USSteel의 인수였습니다. 사실 이 USSteel은 요즘 기준으로 보면 매력적인 회사는 아닙니다. 설비도 낡았고 가동률도 낮고 인건비는 높고 정치권의 반대도 거셌죠. 바이든 대통령은 중요한 미국 기업을 외국에 넘길 수 없다고 반대했고요. 트럼프 대통령도
And I will stop Japan from buying United States steel.
그럼에도 일본 제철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무려 일 년 반 동안 미국의 시장 구조, 여론, 정치 리스크까지 철저히 분석해서 바이든과 트럼프 양쪽 모두를 설득할 수 있는 해법을 내놨습니다. 바로 황금주 전략이었죠. 정부가 가진 영향력을 유지하면서도 실제 운영은 일본 제철이 맡을 수 있도록 설계한 방식입니다. 결국 이 전략 덕분에 미국 정부의 승인까지 받아낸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힘들게 인수를 추진한 이유는 뭘까요? 바로 기회를 본 거죠. 미국이라는 거대한 철강 수요 시장에서 생산 기지까지 현지에 확보할 수 있다면 그건 단순한 투자 이상의 전략적 자산이 됩니다.
게다가 일본제철은 자신들의 기술력을 이식해서 이 회사를 다시 살릴 수 있다는 자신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결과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인수 이후 일본제철의 조강 생산 능력은 육천삼백만 톤에서 팔천육백만 톤으로 늘어났고 명목상으론 다시 세계 이 위권에 올라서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철강산업은 규모의 경제가 엄청나게 중요한 업종입니다. 생산량이 많을수록 단가는 낮아지고 단가가 낮아지면 가격 경쟁력도 올라가니까요. 원료 구매부터 수출 경쟁까지 모든 면에서 유리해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포인트, 미국 내 생산기지를 가졌다는 것, 이건 정말로 큽니다. 최근 미국의 정치 흐름을 보면 트럼프가 재집권한 이후에 자국 생산, 자국 고용이 점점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일본 제철이 미국 철강 산업의 일부가 됐다는 건 앞으로도 관세나 규제, 납품 같은 문제에서 엄청난 이점을 갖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또 미국의 대표적인 자동차 회사인 포드, 테슬라는 물론이고 도요타, 혼다 같은 일본계 기업들까지 미국 현지에서 일본 제철의 고급 철강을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기반이 생긴 겁니다. 이번 인수는 단순히 지분만 산 게 아닙니다. 기술과 경영 전체를 들고 미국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했냐고요? 일본제철은 자사 기술자 사십 명을 미국 현장에 파견해서 USSteel의 설비와 생산 공정을 손보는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이 인원은 백 명 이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일본제철과 USSteel이 기술적으로 아주 좋은 조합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제철은 전자강판, 초고장력 강판 같은 고부가 소재의 강점을 갖고 있고 USSteel은 전기로 기반의 생산 시스템과 에너지 산업용 강재에 강합니다. 서로의 강점을 접목해서 미국 내 생산 효율은 물론이고 기술 수준까지 한 단계 올릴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이건 공장 몇 개 늘리는 차원이 아닙니다. 일본제철은 아예 자기들이 가진 전자강판 기술을 USSteel의 미국 공장에 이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브이 모터에 들어가는 전용 강재라든지 고주파에 특화된 정밀 소재 같은 첨단 제품을 미국 현지에서 직접 생산해서 지엠, 포드, 테슬라, 그리고 도요타, 혼다 같은 일본계 자동차 회사에까지 공급하려는 계획이죠. 이것은 기술과 경영 시스템 전체를 미국에 통째로 이식하겠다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런 시도는 일본 제철이 얼마나 자신들의 기술력에 확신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일본 제철은 지금 미국, 인도, 동남아를 잇는 이른바 철강 삼각축을 만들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에선 USSteel을 인수한 것에 더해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백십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할 예정입니다. 인수 금액까지 합치면 이백오십억 달러, 한화로 삼십오조 원 규모입니다. 이 엄청난 자금을 들여서 현지화와 첨단화를 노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낡은 설비는 효율을 높이고 일본에서 검증된 고급 전자강판, 이브이용 강재, 풍력 발전용 강재 같은 첨단 철강 제품을 미국 현지에서 직접 생산해서 납품하겠다는 거죠. 그냥 공장 하나 만드는 게 아니라 전략 거점을 만든다는 개념입니다. 그 다음은 인도입니다. 일본 제철은 유럽의 철강 강자 아르셀로미탈과 손잡고 인도 서부 하질라에 고로 이 기를 건설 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가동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이고요. 인도 동부에도 추가로 제철소를 세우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인도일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앞으로 십 년 안에 인도가 세계 최대의 철강 소비국이 될 거거든요. 자동차, 조선, 인프라, 건축 등 철강이 들어가는 산업들이 지금 인도에서 폭발적으로 성장 중입니다. 지금 미리 자리를 잡으면 십 년 후 시장 주도권을 쥘 수 있다는 계산인 것이죠. 마지막은 동남아입니다. 이 지역은 이미 중국 철강사들이 점령한 곳이지만 일본 제철은 여길 그냥 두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오히려 이 지역을 중국 견제의 최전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국 철강 회사를 인수해서 생산 거점을 확보했고요. 베트남, 인도네시아에서도 공급망 확장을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미국, 인도, 동남아를 잇는 삼각 철강 벨트가 완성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본 제철은 생산 능력 일억 톤 체제를 갖추게 되고 세계 일 위의 복귀, 이제 진짜 눈앞에까지 와 있는 겁니다. 물론 생산량으로만 보면 중국이 이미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하지만 일본 제철이 노리는 것은 단순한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이제 철강 산업의 기술 경쟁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전자강판입니다. 이 전자강판이라는 것은 일반 철판하고는 다릅니다. 전류가 흐를 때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는 고급 철강 소재이고요. 이브이 모터, 변압기, 풍력발전기 같은 첨단 기기의 핵심 부품입니다. 일본 제철은 이 분야에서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무방향성 전자강판이라고 불리는 제품은 매우 얇고 자성 손실도 적을 뿐더러 고주파 대응성은 매우 뛰어납니다. 심지어 수십 장을 겹쳐도 자성 성능이 유지될 정도로 정밀한 코팅, 가공, 절연 기술이 매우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기술은 도요타와 공동 개발을 통해서 하이브리드 자동차, 이브이 등에 적용됐고요. 최근에는 에이아이 서버나 초고효율 모터, 차세대 변압기 등까지 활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제철은 이 기술을 일본 안에서만 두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미국의 USSteel의 전기로 설비에 이 기술을 지금 이식하고 있는 중이고요. 앞으로 인도, 유럽 등 글로벌 거점에서도 단계적으로 이 기술을 이전할 계획입니다. 이때 사용되는 게 바로 마더 공장 모델입니다. 일본 본사에서 개발한 핵심 기술을 각 거점 공장으로 옮기고 정밀 코팅, 절연, 고주파 대응 기술까지 함께 이전해서 현지화와 기술 통제를 동시에 구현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일본제철은 지금 전자강판을 중심으로 단순한 철강 제조사가 아니라 기술로 승부하는 글로벌 철강사로 다시 한번 세계 중심에 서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일본제철이 기술력으로 차별화된 전략을 펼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오늘날 철강 산업이 마주한 가장 거대한 도전은 기술이 아니라 환경입니다. 바로 탄소 중립, 즉 친환경 철강입니다. 철강 산업은 전 세계 이산화탄소 배출의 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대표적인 탄소 배출 산업입니다. 이젠 이 철강도 친환경으로 바뀌지 않으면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일본제철은 이 문제에 세 가지 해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고로 수소 환원 기술입니다. 기존 고로에서는 철광석을 석탄으로 녹이는 탓에 대량의 씨오투가 배출이 됩니다. 이걸 수소로 바꿔서 이산화탄소 발생을 줄이겠다는 겁니다. 이미 일본 기미츠 제철소에 수소 시험로를 설치해서 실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둘째는 수소 직접 환원철 방식입니다. 석탄을 아예 쓰지 않고 수소만으로 철광석을 환원시켜서 고체 철을 생산하는 기술입니다. 이건 이바라키현의 하이드림즈 연구기지에서 개발 중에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고로 자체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형 전기로 기반의 고급 강 생산입니다. 이 전기로는 고철을 녹이는 방식이라서 이산화탄소 배출이 적습니다. 여기에 일본제철의 고급 강재 기술을 결합하면 전기로에서도 고부가 제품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건 특히 미국의 USSteel의 전기로 설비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 기술들은 단순한 알앤디가 아닙니다. 철강산업 전체의 생태계를 바꾸는 그린 전략이자 차세대 경쟁력의 핵심입니다. 실제로 일본제철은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을 이천십삼 년 대비 삼십 퍼센트로 줄이고 이천오십 년에는 완전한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알앤디에 오천억 엔 이상, 설비 투자에 사에서 오조 엔 이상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탄소를 덜 배출하면서도 고급 강재를 만드는 회사, 기후위기 시대의 철강사로서 일본 제철은 지금 이 그린 이노베이션이라는 게임 체인저를 통해 새로운 기준을 만들고 있습니다. USSteel 인수는 시작일 뿐입니다. 미국, 인도, 동남아를 잇는 이 삼각벨트를 구축하고 전자강판과 그린 철강을 앞세워 일본 제철은 지금 철강이라는 산업 자체의 의미를 바꾸고 있습니다. 기술, 전략, 지속 가능성으로 무장한 이 기업의 다음 행보가 세계 철강 지도를 다시 그릴 것입니다. 오늘 재팬 인사이트에서는 일본 제철이 어떻게 다시 세계 무대로 올라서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재미있지만 유익한 숨어있는 일본 경제 산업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재팬 인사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창민이었습니다.